그리고 안 한답니다. 저는 몸 안 풀어도 돼요. 이 친구처럼 허약하지 않아가지고 안 풀어도 되지만 <clears throat> 고관절은 좀 풀도록 할게요.
<laughs> 존나 웃기네. 아, 고관절도 막 이상하게 풀어. 어? 존나 웃기네.
풀어야지. 자, 장경인데 한번 풀어주고 풀어줍시다. 자, 오늘 신발은 나이키에서 나온 십팔, 이번에 신상이죠. 이월에 나온 나이키 보메로. 자, 이거는 뭐죠?
호카입니다, 호카.
호카도 좋지. 호카. 자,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곰탕 먹으러 가볼까?
출발!
자, 나주 곰탕 시작했고, 자, 앞에 갈대? 어, 갈대인가? 하... 오늘의 곰탕은 무슨 맛이 날까요? 꿀맛이 날까요? 어떤 맛이 날까요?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 하... 대략 가는데 십사 킬로미터 걸리니까 한 시간 십 분에서 이십 분 사이 걸릴 것 같고요. 자, 오늘은 영산강 자전거길 따라서 쭉 진행할 거고, 앞에 보시면, 자, 말 끊지 마시고 뭐라고?
야, 여기 길도 넓다, 공지천보다. 길도 넓어, 여기.
그래, 여기 좋아. 자, 자전거, 자전거 브랜드. 자, 현재 일 킬로미터. 자, 천천히 오 분 사십팔 페, 사십팔 초 페이스로 진행했고요. 자, 앞에 view가 굉장히 예뻐요. 자,
자, 근데 일단 너무 느립니다. 오 분.
아, 자, 느린 놈이 지금 나중에 해킹 되려고 지금 난리 난리. 나중에 퍼져야 정신 차리지.
오 분 베이스 지금 거의. 김,
자존심만 세고 실력은 없어요, 실력. 맨날 저한테 져요. 자, 오늘은 뭐 이기고 지고가 없이 그냥 천천히 장거리로 할 거예요. 데이 때는 어차피 또 이번에 십 킬로미터 나가는데 저한테 아마 질, 달려요, 달려. 달릴 준비 되셨나요? <laughs> 자, 지금 급발진했어요. 급발진. 급발진을 몸으로 표현하는 명준이. 킬로 오 분 삼십 초 페이스로 진행 중.
벌써 일 킬로미터입니다.
어. 아. 자, 날씨가 미쳤고 이 친구도 미쳤고 저는 정상인. 자, 화이팅! 일 킬로미터 화이팅! view 너무 예쁘고 날씨 좋고 이 친구 미쳤고.
우리 영덕이 벌써부터 힘들어합니다.
예,
하체 부실, 하체 부실.
예, 말투 이상해요.
하체 부실입니다.
네, 저한테 마라톤 너무 털렸어요. 한 달째 지금 놀림 받고 있어요. 아이씨, 은근 힘드네.
야, 야, 야. 자, 현재 일 킬로미터까지 나이키 보메로 십팔 신발을 신고 뛰고 있는데 장거리 훈련용으로 좋다고 해서 한번 사봤어요. 자, 쿠션감 미쳤고 맥스 쿠션하고 어, 일단 지우개로 비교하면 통통한 지우개가 아닌 살짝 잠자리 지우개 같은 그런 질감의 말랑말랑한 쿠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잠자리 지우개를 아직도 기억하고 있는 김영떡이.
하, 잠자리 지우개 아주 명품 지우개, 얘도 명품인 것 같아요. 일단 아직까지는 조용 좀 하세요.
미술형 지우개죠. 잠자리 지우개. <laughs> 벌써부터 숨이 차가지고 예민해진 우리.
아직까지는 발열 닥쳐 이씨. <laughs> 자, 현재 삼 킬로미터. 자, 아직까지 삼 킬로미터 동안에는 보메로 십팔 나이키 발열감 이런 거 없고요. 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영상각 한번 찍어주십시오. 영상각.
네. 한마디 하시죠.
영상각.
영상각 말고 한마디 더 하시죠.
자, 누군가는 걸어서 우리나라 지도를 만들었습니다. 작은 국토대장정 갔다 오겠습니다.
<laughs>
화이팅!
아유. <laughs> 화이팅 화이팅.
아, 잠을 못 자가지고, 씨. 큰일이네.
자, 현재 지금 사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하, 날씨 죽이라!
자, 저번에 하프 뛰고 못, 먹, 못 먹은 국밥, 나주, 나주 곰탕. 이번에 한번 제대로 먹고 오겠습니다.
저번에
화이팅!
털려가지고 밥도 못 먹고 왔어요 지금. 이번에 제대로 밥 먹고 옵시다.
잘린 게 아니라 속이 안 좋았던 겁니다. 이번에 제대로 먹고 오겠습니다.
나, 나약해 나약해 나약해. 이 주 뒤에 도시가스 온런 광주 십 킬로미터 대회를 하는데, 자, 제, 제 번호는
과연 이번 마라톤은 순위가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일단 이 안에서는 제가 일 등, 여기 꼴등, 일 등 꼴등 확정이고, 아 힘드네.
벌써부터 지친 용떡이.
아. 자, 곰탕 지금부터 곰탕 군가 시작한다.
진짜 군가가 어디 있습니까?
곰탕 군가 하나 둘 셋 넷 곰탕.
<laughs> 아니, 밑도 끝도 없는 드립을.
<laughs> 곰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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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성 곰탕 곰 곰.
<laughs> 탕탕 곰탕 맛있는 곰탕 먹으러 갑시다. 아. 자, 현재 오 킬로미터. 아, 오 킬로미터. 야, 오늘 무겁네 몸이. 아, 아, 더워 더워.
점점 날씨가 더워지고 있습니다.
아, 굉장히 덥네요.
점점 말수가 없어지는 우리 영철이 체력이 나약합니다.
말투 왜 이래? 말투 왜 이러는 걸까요? 자, 이 친구가 어떤 친구냐면, 자, 중학교 때 저는 화정중 스타짱, 이 친구는 금호중 스타짱. 자, 테란, 테란, 태, 태사기. 저는 저그. 거의, 거의 박빙.
맨날 생더블, 생더블 하는 사기저그.
짱끼리 대결 했는데 거의 박빙했고, 이제 어른 돼서 만나가지고 마라톤 제가 완전 우세하고 있어요. 하, 마라톤도 한 판 하자고 했는데, 아니 팔씨름 한 판 하자 했는데 쫄아가지고 아마 지금 오늘 안 할 것 같아. 제가 중대에서 팔씨름 일 등, 자, 미용 안에서 아마 마라톤 일 등, 자, 일 등만 한 사람이기 때문에, 자, 이 친구 하자.
스타 이 등, 팔씨름 이 등, 마라톤 이 등,
<laughs> 누가?
김영덕.
<laughs> 자, 자, 말 너무 많이 해서 힘들어. 이따가, 이따가 봅시다! 자, 시청자 여러분은 지금 나주 곰탕런 이십팔 킬로미터 대회를 보시고 계십니다. 자, 곰탕송 진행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곰탕 후루후루 한번 하시죠.
네, 안 합니다.
곰탕 후루후루 한번 하시죠.
아이, 그,
곰탕탕 후루루. 아, 곰탕 후루루 후루루. 자, 지금 보이는 곳은 승촌보를 지나가고 있고요. 현재는 칠 킬로미터 페이스, 아, 칠 킬로미터. 아, 지금부터 군가 시작한다. 군가 전후, 전후 군가 시작. 하나, 둘, 셋, 넷.
빠따도, 아, 아골창도, 아, 나 홀로 씹어 삼키며 공창가 화장터를 다녀도 사랑에는 마음 약한 우리의 사나이 난폭한 수색대라 욕하지 마라.
하! 겨레의 늠름한 아들로 태어나 해병수색 때.
오늘도
자, 팔 킬로미터 좀 넘어가고 있고, 자, 매주 월요일마다 제가 쉬는 날이거든요. 자, 그래서 웬만해서는 장거리로 한 번씩 이렇게 뭐 화순이 됐든 담양이 됐든 담양에서 국수를 먹든 나중에 곰탕이든 물회들 먹든 이렇게 뛸 거니까 혹시 오 분 삼십 초 정도로 장거리 엘에스디 훈련하실 분들, 자, 모집하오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현재 구 킬로미터, 구 킬로미터.
자, 이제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음주운전 하지 마세요. 자, 이 친구가 음주운전 걸려서 구 개월 동안 차가 없어가지고 제가 태우러 다니고 오늘도 택시 타고 왔어요.
자, 이제 백 일. 자, 백 일 남았습니다.
아,
백 일. 차가 생길까지 백 일.
백 일 뒤에 또 음주운전 해가지고 아마 또 한 삼 년으로 늘 것 같아요.
자, 이제 술 안 먹은 영, 영철이.
자, 음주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도박도 하지 마세요. 이 친구 도박에 빠져가지고 뭐 어디 갔다 오면 오십만 원 푸고 안 좋아.
이거 이거.
<laughs> 자, 여러분 음주 도박하시면 안 돼요.
사,
지금 결혼도 못하고 있어요. 나이가 삼십 대 후반인데.
사실을 얘기해야지.
<laughs>
지 마음대로 얘기해보면.
몸만 좋고 피지컬만 좋고, 아, 뇌가 좀 안 좋아요. 뇌가 지금 저기 어디냐, 하얀 집, 하얀 집이 아니라 하얀 병원으로 보내야 됩니다.
하얀 병원.
네, 하얀 병원 간답니다.
자, 하얀 병원.
자, 이제 네, 말 많으니까 끊, 끊도록 할게요.
하얀 병원으로 갑니다. 나주 하얀 병원. 자, 갑니다. 하얀 병원.
네, 하얀, 하얀 병원, 병원 간답니다.
자, 화이팅! 자, 이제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를 뛰었습니다. 자, 우리 힘들어하는 영철이 이제 많이 나아갑니다.
안 힘들어. 하나도 안 힘들어. 하하, 하, 호흡이 하나도 안 가파요.
아, 지금.
자, 말도 잘 나오죠?
<laughs> 자, 아까 지금 물도 마시고 좀 기운은 난 것 같은데.
아, 자, 물 먹어야죠. 땀이 이렇게 많이 나는데.
아, 자, 자.
이 날씨에 물을 안 먹는다? 무식한.
런닝 도로가 있는데 지금 차도로 뛰고 있습니다.
네.
예, 잘못, 잘못된 런닝 방식.
네. 잘.
자,
음주 도박하지 마세요. 잘못된 인생 방식.
자, 날씨가 죽입니다. 일단 날씨 view. 저기는 아마 나주 혁신도시인 것 같습니다.
네.
자, 나주 광주에서 나주로 걸어서, 아니 뛰어서 나주 속으로.
네.
자, 범처럼 뛰겠습니다.
네, 미키마우스 씨.
자, 우리 영떡이.
자, 현재 십일 킬로미터.
자, 런닝 초보의 김영떡이 이십 몇 킬로를 속이고 이십 몇 킬로를 만들어버리고 물 안 갖고 오겠습니다.
<laughs> 아, 뭘 가져오라니. 자, 뭔가 길을 잘못 들어서 아, 칠 킬로미터가 늘었어요. 팔 킬로미터. 그래서 곰탕 먹으려고 십팔 킬로미터.
아니, 십 킬로미터가 돼? 말이 되네 이게.
아, 자, 해병 때는 징징대지 않는다. 징징대지 않습니다.
아니, 씨발. 야, 그런 일, 이 킬로미터
하! 눈빛만 봐도 하! 알 수 있잖아. 스쳐도 우린 느낄 수가 있어. 우리 짜릿하잖아. 그 무얼 생각하고 하! 하! 알 수 있잖아. 아, 숨차. 십일 점 육 킬로미터 화이팅! 자, 논밭 view, 주택 view, 아스팔트 view, 자, 바로 나 view. 자, 현재 십삼 킬로미터. 아, 이제 힘드네. 자, 원래 일 킬로미터 정도 남았어야 됐었는데 앞으로 또 오 킬로미터가 남았어요. 자, 화이팅 합시다. 내 마음을 사로잡아 버렸네. 자, 현재 십사 킬로미터. 자, 보메로 십팔 나이키 이번 신상과 함께 뛰어주고 있는데요. 자, 가장 말이 많이 나온 단점이 무겁다, 발바닥이 뜨겁다, 덥다. 자, 현재 굉장히 덥고 뜨거운 날씨, 날씨인데 저는 발바닥이 뜨겁거나 덥다 이런 건 잘 못 느끼겠어요. 자, 근데 살짝은 조금은 무거우나 그래도 쿠션감이 좋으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기아 서비스 센터 지나가고 있고요.
야, 그, 아니야, 타고 있는.
자, 이 친구가 음주랑 도박을 하지만, 자, 그래도 기아를 다니고 있어요. 정직원이고요.
야, 지하철 타고 있는.
자, 기아 회사를 다니고 있는 남편을 구하고 싶은 사람은 연락주세요. 강명준입니다. 여러분도. 자, 현재 십칠 킬로미터. 와, 힘들다. 자, 좀만 일, 이 킬로미터 정도 남은 것 같고 평균 페이스 오 분 이십오 초로 달리고 있습니다. 아, 자, 현재 십칠 점 오 킬로미터. 자, 드디어 곰탕의 거리를 들어왔습니다. 초입길이고요. 아, 좀만 더 뛰면 이제 곰탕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조금 더 화이팅 해보도록 할게요. 아, 힘드네. 자, 보메로 괜찮네. 자, 마지막 질주. 자, 마지막 질주 하겠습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얼마 안 남았고 현재 사 분 이십 초 페이스. 자, 자, 정확히 십팔 킬로미터 오 분 이십오 초 페이스로 도착했고, 오늘은 하얀지 저번 주와 동일하게 먹도록 할게요. 자, 할만한가요? 쉽나요?
쉽습니다.
어, 갑시다. 어제 엄청 힘들었어. 와, 테라 미쳤다.
음. 자, 나주곰탕 하얀집 역시나 맛있습니다. 음. 자, 나주곰탕 하얀집 수육곰탕 먹었고요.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도 광주 오시면은, 나주 오시면 꼭 들려보시고요. 노안집도 맛있고 하얀집도 맛있고 아주 둘 다 맛있어요. 자, 노안집 여기 보이네요. 월요일마다 휴무라서 노안집 못 갔고. 자, 그러면 이제 좀 소화 좀 시키고, 네, 친구는 로또 사러 간답니다. 인생 역전. 로또 당첨되면 절반 주시나요?
안 줍니다.
삼십 퍼센트,
안 줍니다.
십 퍼센트,
십 퍼센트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laughs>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오 퍼센트 확정?
오 퍼센트 주겠습니다.
어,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준답니다. 영상 속에 들어왔습니다. 로또. 아, 여기 로또 명당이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번. 열한 번, 열두 번, 열세 번? 와, 열세 번 진짜. 그 중에 이 친구가 돼서 저한테 오 퍼센트 주기를. 한 시간 반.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자, 나주에서 유명한 행운분식. 자, 샐러드빵 하나랑 왕 샐러드빵, 사라다빵 하나, 와이프 드릴 찹쌀 도너츠 꽈배기 샀습니다. 자, 먹어볼까요? 자, 나주 명물 샐러, 사라다빵, 왕 사라다빵, 왕 사라다빵 먹어볼게요.
아, 그냥 있구만.
음, 음, 아, 뭔가 오랜만에 옛날 그 샐러드빵 먹는 딱 그 느낌이다. 어렸을 때 많이 먹었던 느낌. 맛있네.
와, 날씨 좋고 따뜻하고 햇빛 좋고, 자, 좋고 다 좋고. 자, 일단 누워. 와, 햇빛. 자, 해병 쐐대와 자, 일방공여단 중대 일 등과 팔씨름 한번 대결. 자, 자, 이거 영상 속에 담기기 때문에 뒷말도 못하죠. 자, 중대 일 등이었습니다. 저는 운동 짬밥이 한 몇 년 되죠? 몇 년? 칠 년, 저는 일 년. 저 지금 아, 반칙 반칙 자기 쪽으로 기울었어. 봐봐 봐봐. 사이 반칙.
와, 이 기싸움이지 이거는.
야, 좀 아니. 자, 중대 일 등. 자, 제가 팔뚝은 얇아도 제 깡이 있어요. 이길 자신 있나?
아, 빨리 해.
준비 시작. 아, 팔 꺾어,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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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꺾여, 팔, 아.
자, 여기, 여기.
반칙, 반칙. 반칙 했어요, 반칙.
뭐 반칙이
팔 꺾었어, 제 팔.
원래.
자, 팔씨름은 반칙패로, 반칙패로 명준이가 졌고요. 제가 이겼습니다. 자, 팔을 드는, 왼팔로 팔을 드는 반칙 행위를 했고요. 실격패 당했고요. 자, 이제 그래서 밥도 잘 먹었고 샐러드 빵도 잘 먹었고. 자, 그러면 십사 킬로미터 다시 한번. 처음에 잘못 지점 들어와서 십팔 킬로미터 뛰었는데 이제 십사 킬로미터로 정확히 잘 뛰어보도록 할게요. 잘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볼까? 야옹이 두 마리. 야옹이 두 마리 어디 가시는? 오, 때렸다. 야, 너 친구를 때리면 어떡해. 쓰러졌어, 쓰러졌어. 오, 때리고 도망쳐? 야, 싸우지마, 싸우지마. 아, 이상한 아이. 싸우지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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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아이고. 자, 도시아이들 달파, 아, 텔레파시. 아, 뜨, 아, 눈빛만 봐도 알 수 있잖아. 옷깃만 스쳐도 우린 느낄 수가 있어. 손길만 닿아도 짜릿하잖아. 자, 저기는 영산강 전망대이고요. 전망대인데 카페예요, 카페. 예전에 한번 왔었는데 view가 진짜 좋죠. 영산강 전망대 카페 한번 아, 추천드리고 저도 한번 오랜만에 가볼까요?
아, 강 넓다. 자, 서울에는 한강이 있지만 어디 광주, 나주에는 영산강이 있다. 부럽지 않아요? 한강에 사람 너무 많죠. 영산강엔 사람이 없어요. 해봐, 해봐. 빨리 진행해.
뭘 진행해?
자, 물 한번 먹고 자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아,
아이들 목소리 다 또.
아, 자, 십구 킬로미터. 자, 도 앞에서 한 대략 딱 삼십 킬로미터 날 것 같아요.
자, 영지렁이. 영지렁이 타고 있습니다. 영지렁이.
어, 명플라스틱, <laughs> 명스티로폼.
영지렁이 방금 영 플라스틱이라고 <laughs> 인정을 해버렸죠. 영 플라스틱.
어, 말투, 말투가, 말투가 이상하죠.
안 타려고 지금 선크림 많이 발랐습니다. 가자!
명스티로폼, 여기 명지렁이 지나간다.